안타깝게도 오늘이 그런 날이었었어가지고. 네. <laughs> 네. 근데 아까 네, 그 리허설을 아까 하는데 바람이 심상치 않았어요. 그래서 나름의 제 또 저만의 또 경험에서 비롯된 어떤 처방들을 하고 나왔으나 네, 부산 바닷가의 바람은 어떻게 할 수가 없었네요. <clears throat> 공연을 시작하기 전에 여기 아만티코브고요. 아난티코브고요. 저희는 10cm입니다. 그리고 미리 먼저 공연하기 전에 사과 말씀을 드렸어야 됐는데 10cm 멤버의 변동이 있었었고 오늘은 부득이하게 여러분께 기타 연주만큼은 라이브로 들려드리지 못해서 네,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그래서 노래를 딱 두 배로 더 잘하고 가겠습니다. 이 공연의 이름이 제가 알기로는 진짜 뮤지션들의 진짜 콘서트 맞아요? 정확하게 맞아요 이게? 네. 어떻게 보면 오늘 이제 공연의 하이라이트일 텐데 저희가 마지막이니까. 근데 제가 대한민국에서 수많은 무대를 서면서 뭐 이렇게 우리 앞에 누가 하든 딱히 뭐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성격인데 두 팀 있는데 한 팀은 우선 중요하지 않고 또 다른 의미로 옥상달빛 뒤에 하는 걸 굉장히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저 친구들은 우선 폄하하는 건 절대 아닌데 그래서 정말 객관적으로 노래하는 시간보다 말하는 시간이 많아서 그 다음에 네, 또 good talker로서 이름을 알리고 있는 저로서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오늘도 굉장히 재미나게 하고 갔나요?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 아시는 노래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laughs> 네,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리지 마 내 이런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은 이 맘을 누가 알겠어. 웨딩드레스는 네 곁에 다른 사람.
알잖아 너를 이토록 사랑하며 기다린 나를. 뭐가 그리 바쁜지 너무 보기 힘들어. 넌 도대체 뭐하고 다니니? 그게 아니야. 이유를 묻지 마. 그냥 믿고 기다려주겠니? 내게도 사랑을 위한 시간이 필요해. 너 받아들일 수 있게. 일부러 피하는 거니? 문자해도 아무 소식 없는 너. 싫으면 그냥 싫다고 솔직하게 말해봐. 말리지 마. 내 이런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은 이 맘을 누가 알겠어. 웨딩드레스 입은 네 옆에 다른 사람이 난 두려워. 나보다 더 멋진 그런 남자 네가 만날까봐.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정말로 하나뿐이야. 소리 숨쉬고 한번 믿어봐. 우연히 너를 보았지. 다른 남자 품 안에 너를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너무 행복한 미소. 내 사랑은 무너져 버렸어. 그게 아니야. 변명이 아니라 그 남자는 나와 상관없어. 없이 어지러워서 그댄 것뿐이야. 나 오해하지 말아줘. 나 역시 많은 여자들 만났다가 헤어져도 봤지만 한꺼번에 많은 여자를 만난 적은 없었어. 네가 뭔데 날 아프게 하니? 너 때문에 상처돼버린 내 사랑 이제 다시는 너의 어떤 만남도 나 같은 사랑 없을걸. 난 두려워. 나 역시 다시는 이런 사랑 할 수 없을까봐. 믿을 수 없겠지만 네가 첫사랑인데 떠나버리면 어떡하라고. Yeah. 사랑까지는 바라지도 않을게. 네 곁에서 있게 말해줘. 제발 제발. Yeah.